안녕하세요. horsetimeTV에서 처음 선보이는 동물 관련 모든 것을 다루지만 주로 말에 관해서 다루는 horsetimeTV입니다.
안녕하세요. horsetimeTV VJ 말탐입니다. 어제 옷귀마 테마파크에서 외승을 하고 토요일 오후에 제주오름승마랜드로 넘어왔습니다. 오늘은 어떤 풍경을 보고 어디를 달릴지 지켜봐주세요. 외승 시 복대 체크하는 게 많이 중요해요. 되도록이면 복대를 조일 때는 기승한 상태 말고 하마한 상태로 조이세요. 배가 민감한 말들은 복대를 조일 때 주저앉을 수도 있습니다. 복대를 조일 때 말이 힘을 빡 주고 있다가 달릴 때는 느슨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필히 중간중간 체크하시길 당부드립니다.
어? 볼트야, 이뻐. 응? 이렇게 얌전히 있어. 응? 아이고, 이뻐라. 네? 안녕하세요. 못 알아봤어요. <laughs> 못 알아봤잖아요. 왜 이러고 계십니까? 저 그냥, 우리 일하시는 게 아니고. <laughs> 아유, 잘 지내셨죠?
난 항상 일하는 사람으로 보여.
저 진짜 몰랐어. 몰라봤어요. 저 알았으면 진작에 인사드렸죠.
예, 모르는 줄 알았지.
예. 네. 말 너무 예뻐갖고. <laughs> 말에. 지금 너무 얌전해갖고. 어디 갈라고? 볼트 어디 갈라고? 내려? 내려? 물 먹어? 먹어, 먹어, 먹어. 괜찮아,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물 먹고 가자. 망아지야, 안녕. 망아지, 안녕. 저기가 너 자리구나. 밥 먹을 때야? 밥 먹을 때인데, 형이 데리고 가자는 거야? 형이 데려가자고 해서 나온 거야? 안녕. 우리 간다. 우리 간다. 우리 가야 돼, 이제. 가자. 네, 볼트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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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야, 볼트야. 가자.
어디가? 가야 돼. 간다. 저기 간다. 간다. 저기 간다. 저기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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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horsetimeTV 말을 타시다 말을!
누나 불편한 거 없죠? 우리도 불편한 거 없지? 와. 와. 우리 탱크 타러 옵시다. 탱크 타러 다다음 주인가 오픈하신대. 경쾌하게. 아니, 오픈 아니야. 우리 천천히 가자. 꼴찌야, 천천히 가자, 우리. <laughs> 천천히.
말을 보고 대체가 내가 무서워하더라고.
얘네 드론 적응하고 훈련하기 딱 좋네.
커플도 하나 알죠? 지금이 그런 순간입니까?
네. 지금 잔잔함에 나중에 이제 폭풍이 몰려올 거예요. 어떤 폭풍?
아름다운 폭풍.
<laughs> 구보 폭풍. 구보 폭풍.
아름다운 고고 폭풍.
이따가 막 힘들어갖고 이제 나 못 뛰어 할 때까지 이제 뛸 거예요.
진짜?
아, 패드 이쁘다. 빨간색 이쁘다. 파란색도 이쁘구나.
커브길에선 안 뛰겠지? 커브길 뛰는 거.
오비.
도비 반복 이렇게 세리네.
와, 이쁘다. 여기는 요런 데서 웨딩 촬영해야 되는데. 네, 알겠습니다. 자, 산소 공급하세요. 이따가 뛰어야 되니까. 엄청 뜁니다. 그냥 눈물 쏙 뺄 거야, 막. 막 울면서 고맙어요. <laughs> 고마워.
아싸 좋아요.
구보요! 자, 구보 갑니다. 부드럽게, 부드럽게 허리를 돌려가면서 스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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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윙. 말하고 부딪히지 않게, 엇박나지 않게 스윙, 스윙, 스윙. 자기가 뛰고 있는데 딱딱하다고 느껴지는 건 잘못된 거예요. 부드럽게 말과 한 몸이 되어서 스윙, 스윙, 스윙. 스윙, 스윙, 스윙. 자, 저희는 지금 말을 타고 있기 때문에 횡단보도를 건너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횡단보도를 입니다.
우리도 마차기 때문에 횡단보도를 건너가야 돼. 아, 차도로 갈 수 있어.
대한민국 모든 이가 외승하는 그날까지 외승문화를 이끌어가는 horsetimeTV입니다. 항상 즐겁고 안전하고 행복한 승마하세요.